자, 우리 친구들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과 같이 <clears throat> 출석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전부 다 모였는지, 자, 선생님 두 눈 부릅뜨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성우, 음, 좋아요. 자, 우리 보경이, 좋습니다. 우리 주원이, 오케이. 자, 우리 민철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대략 선생님 눈에 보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 모였네요. 자, 우리 친구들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어떤 수업 했었죠? 혹시 기억에 남는 친구 있을까요? 어, 그래, 우리 성우. 우리 성우가 한번 답변해 볼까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자, 우리 성우가 정말 잘 답변을 해줬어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팀을 짜서 줄다리기를 했었죠. 우리 줄다리기 했었을 때 손도 참 많이 까지고 우리 친구들 힘쓰느라 너무 지쳤던 거 다 기억나죠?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우리 전 시간에 우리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건지 미리 말해줬었어요. 혹시 기억에 남는 친구 있을까요? 어, 그래, 우리 보경이 한번 답변해 줄래요? 음. 어, 맞아요. 우리 보경이가 정말 잘 답변을 해줬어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트램폴린 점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한다고 했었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혹시 트램폴린 점프에 대해서 트램폴린 점프가 뭔지 알고 있을까요? 음, 우리 민철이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맞아요. 트램폴린 위에서 뛰면서 노는 거예요. 아, 우리 친구, <laughs> 우리 친구 트램폴린 점프 정말 잘 알아왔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트램폴린 점프로 기초 체력도 향상하고 운동신경도 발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트램폴린 점프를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빼먹은 게 있어요. 뭘까요? 음, 맞아요. 선생님과 같이 트램폴린 점프에 대해서 하기 전에 선생님과 준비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모두 선생님 동작을 따라 해봐요. 자, 왼쪽부터 손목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반대쪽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우리 손 털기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점프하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몸에 좀 열이 났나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우리 트램폴린 점프에 대해서 재밌고 유쾌하게 게임도 하면서 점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점프에는 음, 기본적인 동작이 있어요. 자, 기본 표준형 동작을 선생님이 한번 앞에 트램폴린에서 한번 시범을 보여줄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맞아요. 어, 선생님 점프력 좀 많이 높죠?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하면 이렇게 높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점프를 했었는데 우리 친구들 어떻게 봤어요? 음, 맞아요. 선생님 점프를 하는데 너무 높이 뛰어버렸죠? 자, 우리 점프를 할 때 높이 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어, 우리 민철이도 맞아요. 맞습니다. 자, 우리 점프를 할 때는 팔 동작으로 크게 도움닫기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도움닫기를 하는데 우리 팔을 이렇게 벌리면서 뛸 때 우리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 발목에 끝까지 힘을 쭉 피는 게 중요합니다. 발목에 힘을 주고 발목을 끝까지 쭉 늘리는 게 중요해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트램폴린 점프를 그냥 이렇게 계속 뛰기만 하면 재미가 없겠죠? 자, 그럼 우리 트램폴린 점프를 좀 재밌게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 손 안에 보이는 이 스틱이 보일까요? 이 파란색 스틱이 보이나요? 어, 우리 친구도 안 보여요? 맞아요. 자, 여기 있어요. 자, 파란색 스틱을 선생님이 이 트램폴린 위에서 자, 일 단계, 자, 우리 무릎 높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런 식으로 단계를 점점 높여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선생님과 같이 단계에 맞게 점프를 하면은 우리 친구들도 그냥 재밌게 하는 와중에 점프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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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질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먼저 나와서 해보고 싶은 친구 있어요? 어, 우리 보경이가 먼저 하고 싶어요? 좋습니다. 우리 보경이가 손을 빨리 들었으니까 우리 보경이 먼저 앞에 나와서 시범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경이 준비됐어요? 음, 어, 잘할 준비됐어요? 어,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 자, 우리 보경이 첫 번째 단계인 자, 일 단계, 자, 무릎 높이로 한번 점프를 한번 뛰어볼게요. 자, 근데 점프를 뛰기 전에 우리 친구들 점프를 뛰고 착지까지 완벽하게 한 다음 이렇게 선생님 밟고 있는 이 길을 따라 돌아가도록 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이 잘못 자세를 잡으면은 밖으로 튕겨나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자, 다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안 다치고 재밌게 한번 수업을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일 단계 준비됐어요? 보경이 준비됐어? 어, 좋습니다. 자, 우리 보경이 준비. 시작! 오, 좋아요. 우리 보경이가 정말 잘 넘어졌어요. 우리 보경이. 자, 도움닫기도 크게 이렇게 점프를 하고 팔 동작도 크게 이런 크게 동작을 착착 구성을 잘 해줬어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보경이가 특히 잘한 점이 있어요. 뭘까요? 맞아요. 우리 보경이가 착지를 했을 때 균형을 잃지 않도록 팔을 살짝 벌리면서 안정적으로 자세를 낮춰서 착지를 했어요. 자, 우리 혹시 다음에 할 친구 있을까요? 어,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니까 우리 친구들 자, 일렬로 줄 한번 서볼게요. 자, 파란 선 뒤로 가가지고 줄 한번 서볼게요. 자, 한 명이 뛰어서 길을 따라 다시 돌아가면은 계속해서 릴레이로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 단계 준비, 출발. 어, 좋아요. 자, 두 번째도 준비, 출발. 어, 좋아요. 어, 우리 친구 긴장 안 해도 돼요. 자, 우리 세 번째 친구 잘할 자신 있어요? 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친구까지 준비, 시작. 어, 좋아요. 세 번째 게, 세 번째 친구도 정말 잘해줬는데 우리 친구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아쉬운 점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 음, 보경이가 한번 말, 말해줄래요? 음, 음, 맞아요. 착지를 했는데 우리 친구가 균형을 잃은 나머지 상체가 앞쪽으로 쏠려서 넘어졌어요. 자, 근데 다행인 거는 우리 친구가 그냥 평평한 평지에서 넘어졌으면 코가 깨지고 다치겠죠? 맞아요. 자, 트램폴린 위라서 그나마 넘어졌는데도 안전하게 건강, 안전하게 잘 수행할 수 있었어요. 어, 우리 친구 괜찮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자, 우리 일 단계는 다들 했으니까 자, 이 단계 하고 싶은 사람 있을까요? 이 단계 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전부 다 손을 들어줬네요. 자, 이 단계는 아까가 일 단계 무릎 높이였다면 이 단계는 우리 친구들 허벅지 라인까지, 허벅지 라인까지 한번 뛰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단계 준비 시작! 어, 좋아요. 자, 이 단계 생각보다 쉽잖아요. 자, 우리 보경이도 준비 시작! 어, 좋습니다. 자, 우리 삼 단계도 삼 단계 가기 전에 자, 이 단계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어우, 좋습니다. 어우, 좋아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삼 단계까지 정말 잘 해줬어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사 단계, 사 단계는 정말 많이 어려울 거예요. 자, 사 단계는 우리 친구들 아까까지 허벅지 라인까지 했었다면 이번에는 선생님 여기 보이죠? 선생님 보이나요? 맞아요. 사 단계는 배꼽 라인, 배꼽 라인까지 한번 선생님이 높이를 조절해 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신감 있는 친구 누구예요? 어, 그래, 우리 민철이 한번 앞으로 나와볼까요? 자, 민철이부터 준비 시작. 어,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박수. 좋아요. 우리 민철이가 특히나 잘한 점이 있어요. 뭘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기존에 있었던 친구는 높이에 두려워서 우리 친구들이 도움닫기를 제대로 해주지 못했어요. 특히 발목을 끝까지 못 펴줬어요. 자, 근데 우리 민철이는 도움닫기를 제자리에서 충분히 한 다음에 선생님이 들고 있는 이 스틱을 가뿐하게 넘어줬어요. 어떤 걸 피면서? 맞아요. 발목을 피면서 가뿐하게 넘어줬어요. 좋습니다. 우리 민철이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계속해서 다음 친구들도 한 번씩 해볼게요. 준비 시작! 어, 좋아요. 자, 계속해서 나올게요. 준비 시작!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계속해서 나올게요. 어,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점점 단계가 높아져 가는데 정말 잘 수행을 해줬어요. 자, 우리 친구들 게임으로 어느 정도 점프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죠? 좋아요. 자, 이번에는 트램폴린에, 트램폴린 위에서 점프의 변형 동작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점프의 변형 동작. 자, 우리 점프의 변형 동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아무도 모르겠어요. 아, 괜찮아요. 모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시범 보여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시티드 점프가 있어요. 뭐라고요? 시티드 점프. 좋아요. 처음에 도움닫기 기본 동작 형태로 이렇게 점프를 뛰고 마지막에 자, 하체는 다리, 다리 발목 끝까지 쭉 핀 상태로 그대로 수직으로 몸이 니은자가 되게. 어떻게요? 몸이 니은자가 되게 한번 점프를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아, 잘. 어, 선생님 한 거 봤죠? 맞아요. 선생님 몸이 어떻게 돼 있죠? 맞아요. 니은자로 돼 있었어요. 상체는 꼿꼿이 핀 상태에서 다리도 발목 끝까지 쭉 당기면서 이렇게 니은자로 잘 펴졌어요. 자, 니은자로 잘 피니까 선생님 동작이 흔들림이 없었죠? 맞아요. 이렇게 발목 끝까지 잘 안 피고 상체를 구부리면은 우리 친구들 균형을 잃고 앞으로 고꾸라지거나 옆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따, 선생님 동작을 한번 친구들이 따라해 볼까요? 자, 모두 제자리 트램폴린 위에서 준비! 시작! 어우, 좋아요. 어? 우리 민철이. 어, 우리, 우리 민철이가, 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 <clears throat> 자, 우리 민철이의 잘못된 점을 얘기해 줄게요. 자, 우리 민철이가, 자, 팔을, 그렇죠. 팔을 꼿꼿하게 피지도 않고 발목을 쭉 당기지도 못했어요. 자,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말한 니은자, 니은자 자세가 안 나왔죠? 좋아요. <clears throat> 자, 니은자 자세가 안 나오니까 바로 옆으로 고꾸라져서 넘어졌어요. 자, 우리 민철이, 자, 팔을 편안하게 앞으로 살짝 쭉 핀 상태에서 자, 다리도 발목까지 힘을 쭉 당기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좋아요. 발목까지 쭉 당기니까 우리 민철이가 아까는 옆으로 고꾸라졌었는데 정말 잘 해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방금 배웠던 동작이 뭐라고요? 시티드 점프. 맞아요. 시티드 점프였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동작도 한번 해볼까요? 자, 다음 동작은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줄게요. 자, 자, 선생님이 시범 보여줬죠? 자, 이번에 선생님이 어디, 어떻게 착지를 했죠? 맞아요. 무릎으로 이번에는 역방향으로, 역방향 니은자 되게 무릎으로 knee jump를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 기본 동작에서 팔을 핀 상태로, 팔을 도움닫기를 한 상태로, 자, 착지할 때 이 무릎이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편안한 힘을 뺀 상태로 수직 방향으로 퉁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점프를 해봤어요. 자, 이때도 중요한 게 뭘까요? 자, 혹시 중요한 게 뭔지 아는 사람 있을까요?
어, 맞습니다. 자, 무릎. 자, 무릎을 이번에는 발목을 쭉 펴볼 거예요. 발목을 쭉 핀 상태로 무릎이 수직으로 떨어지게, 수직으로 떨어지게 균형을 잘 잡고, 상체는 어떻게? 상체는 이 손을 허리에 가볍게 둔 상태로 일자로 쭉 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자로 폈으니까 자, 곧은 자세로 다시 균형을 <clears throat> 잡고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제일 먼저 도전해볼 친구 있어요? 어, 우리 민철이가 오늘 씩씩해요. 좋습니다. 우리 민철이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민철이 준비! 시작! 어, 우리 민철이 좋아요. 자, 우리 민철이가 <clears throat> 아까 시티드 점프와는 다르게 정말 잘 수행을 해줬어요. 자, 우리 민철이가 특히나 잘한 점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맞아요. 시선을 옆으로 두지 않고 정면을 바라보고 있었죠. 자, 만약에 시선을 아래쪽으로 당겼어요. 아래쪽으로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충격이 머리 그대로 받을 수 있겠죠. 우리 몸 중에 머리가 제일 무거운 부분이니까 우리 머리, 우리 시선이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충격이, 충격을 가해지는 것도, 충격이 가해지는 정도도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민철이가 시범해 줬던 것처럼 다 같이 해보죠. 다 같이 해볼까요? 좋습니다. 준비! 시작! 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따라해줬어요. 자, 오늘 선생님과 같이 릴레이 스틱 점프도 해봤고, 우리 친구 기본 점프 동작도 배워봤고, 아까 변형 동작 두 가지 어떤 거였죠? 맞아요. 자, knee 점프, 그리고 시티드 점프. 자, 이렇게 총 두 가지를 배워봤어요. 자, 오늘 수업은 이쯤에서 종료를 하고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놀란 근육을 스트레칭, 스트레칭으로 쭉 풀어볼게요. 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오른쪽으로 쭉 당겨볼까요? 자, 시선은 반대 방향. 좋아요. 반대쪽도 쭉. 그렇죠. 자, 팔도 기지개 한번 쭉 펴볼까요? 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숨 크게 들이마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스트레칭까지 다 정무 종료가 됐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 배워보, 어떤 걸 배워볼까요?
혹시 배워보고 싶은, 배워보고 싶은 종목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음, 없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림보를 통해서 유연성을 기르는, 유연성을 기르는 걸 한번 해보, 유연성을 길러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이제 림보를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림보를 하려면 조금 허리라든지 다리라든지 햄스트링이라든지 이렇게 유연해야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집에서 유튜브로 영어 요가를 각각 일 분 혹은 삼 분 정도 시청을 하면서 따라하면서 시청을 하면서 따라하면서 시청을 하면서 한번 연습을 해가지고 몸을 좀 유연하게 해서 다시 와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 정말 고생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림보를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어떤 걸 배운다고요? 맞아요, 림보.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림보를 배워봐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